안녕하세요, 데테입니다. 오랜만에 저의 데스크 setup을 소개하는 영상으로 찾아왔는데요. 이천십칠 년부터 계속 데스크 setup이라는 주제로 나름 여러가지 방법과 인체공학적인 요소까지 공부해가면서 저의 책상을 꾸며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가지 데스크 setup을 해오면서 느꼈던 점들이 굉장히 많았는데요. 초기에 데스크 setup을 접할 때만 하더라도 장식적인 요소는 거의 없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조명을 어떤 제품을 사느냐, 어떤 오브제를 책상에 놓느냐 이런 개념보다는 인체공학적인 요소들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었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점점 장식적인 요소들이 많이 늘어나고 커스터마이징보다는 여러 업체에서 다양한 제품들을 선보이면서 사용자들이 좀 더 쉽게 데스크 setup에 접근할 수 있도록 발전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어느 제품군에서나 나오는 일명 프리미엄 라인업들이 나오기 시작했는데요. 그렇게 인테리어적인 요소들이 가미되면서 데스크테리어라는 단어가 생겨나게 되었죠. 외적으로 보여지는 부분과 기능적인 부분, 그리고 소재의 선택에 있어서 많은 업체들이 프리미엄 시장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저 역시도 몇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그러한 제품들을 눈여겨보고 있었는데요. 그러면 그럴수록 데스크 setup은 비싼 제품들로 이루어져야 비록 완성이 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저의 방향성과는 너무 다른 트렌드 때문에 과연 이게 맞는 것일까라는 생각도 수없이 했고요. 물론 데스크 setup의 정답은 없지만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저의 데스크 setup들을 다시 살펴보니 저 또한 보여주기식 데스크 setup에 가까웠구나를 느꼈습니다. 사용하지 않는 키보드, 마우스, 마우스패드, 헤드셋 등등 수십 개는 아니지만 여러 개를 두고 마치 나도 이런 거 가지고 있어 라고 말하는 듯한 상태였습니다. 애초에 옷이나 다른 제품들은 최소한으로 줄이면서 살아왔는데 데스크 setup을 한다는 이유로 너무 많은 물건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물건들에 둘러싸인 환경에서 다시 스트레스를 받았었고요. 그래서 다짐한 것이 남들에게 보여주는 데스크 setup이 아닌 내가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보자 였습니다. 어떻게 보면 다시 본질로 돌아가자는 다짐이죠. 물론 그런 환경을 다시 만들기 위해 구매한 제품들도 있지만 최대한 다른 물건들이 저의 눈에 띄지 않도록 하기 위함임을 알아주셨으면 하고요. 서론이 꽤 길었죠. 그럼 일단 기존 책상 환경부터 치우겠습니다.
기존에 사용하던 책상은 이케아의 트로텐 제품이고 가로 천육백에 깊이 팔백이었습니다. 새로 마련한 책상은 이케아의 미손 프레임의 상판은 멜토르프 제품이고 가로 천이백오십에 세로 칠백오십입니다. 왜 사이즈가 줄었을까요? 다른 사람들은 책상이 크면 클수록 좋다고 하는데 말이죠. 책상이 크면 좋다의 기준은 책상 위에 올라가는 물건의 개수에 따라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모니터 선반과 스피커, 본체까지 올려야 한다면 저도 긴 책상을 유지했겠지만 저는 이 세 가지 모두 올리지 않기 때문에 긴 사이즈가 필요 없었습니다. 이 책상을 고른 두 번째 이유는 높이 조절입니다. 다리를 보시면 이렇게 나사를 고정하여 높이를 조절할 수 있는데 제가 필요한 높이는 바닥에서부터 상판 위까지 육십칠 센티미터입니다. 이 높이면 바른 자세로 앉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고정을 해놓고 사용을 하고요. 그럼 모션 데스크를 사용하면 높이를 맞출 수 있지 않느냐 하실 수도 있는데 저도 모션 데스크를 사용해봤지만 크게 필요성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모션 데스크를 통해 높이를 낮춰 사용하는 점은 충분히 납득이 갑니다만 같은 높이의 책상을 훨씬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할 수 있는데 굳이 몇십만 원씩 주면서까지 구매하면서 사용하고 싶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오래 일하게 되면 높이를 높여서 일어서서 일할 수 있지 않느냐 하실 수도 있는데 일 분 일 초가 아까운 업무를 보신다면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는 일어서서 일할 시간에 십 분, 이십 분이라도 휴식을 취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몸을 생각하면 과연 어떤 것이 맞을까요? 그리고 높이를 높여서 선정리하면 편한 점은 있습니다. 하지만 높이를 높여서 선정리를 하더라도 팔을 올려서 선정리를 해야 되고, 그리고 선정리 한 번을 위해 모션 데스크를 사는 것 또한 굉장히 좀 그렇죠. 그리고 세 번째 이유는 기본 액세서리들입니다. 선을 가려줄 수 있는 부품이 기본적으로 탑재가 되어 있고요. 아래쪽을 보시면 가방 혹은 헤드셋을 걸 수 있는 홀더 또한 양쪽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요소들을 포함한 가격이 십칠만 원입니다. 선정리 제품이 아무리 좋아도 그 기능은 선을 가려주는 역할이거나 정리를 해주는 역할이 다이기 때문에 큰 돈을 지불해서 마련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번째 이유는 화이트 색상이고요. 전 그냥 화이트가 좋습니다. 추가로 알리에서 책상 아래에 설치할 수 있는 서랍을 별도로 구매하여 부족한 수납 공간을 보완해 줬습니다. 노트와 펜, 그 외 잡다한 물건들을 보관하기에 딱 맞는 사이즈로 구매를 했고, 그로브메이드 펠트 마우스패드를 잘라서 바닥에 깔아주었습니다. 펠트 데스크 매트는 써보려고 사놨다가 보풀 때문에 안 쓰게 되더라고요.
의자는 무인양품의 워킹 체어고요. 이 제품을 고른 가장 큰 이유는 눈에 크게 띄지 않기 때문입니다. 미니멀한 형태와 작은 크기 때문에 더 그렇게 보이기도 하는데요. 요즘 나오는 의자들은 등판과 헤드레스트가 큼지막하게 나와서 공간의 시야를 많이 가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만큼 존재감은 엄청나겠지만 좀 답답한 느낌이 많이 들었습니다. 기능은 높낮이 조절만 있고요. 여러 의자를 사용해보면서 가장 뼈저리게 느낀 것은 아무리 좋은 의자를 앉아도 그 위에서 다리를 꼬거나 앞바다리를 하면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물론 바른 자세를 취할 수 있도록 도움은 줄 수 있겠지만 결국 앉는 사람의 습관을 바꾸기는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계속 바르게 앉는 습관을 가졌고 이제는 어떤 의자에 앉더라도 바르게 앉을 수 있는 습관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좋은 의자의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게 되었고 의자의 기능만 하면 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주 만족하며 사용하고 있고요. 만약 다음에 의자를 뭐 바꾸게 된다면 아마 자세 교정 의자가 아닐까 싶네요. 다음으로 모니터인데요. 이 모니터는 어쩔 수 없이 구매하긴 했습니다. 기존에 사용하고 있던 엘지의 삼십사 지케이 구오공 에프 모델이 패널이 나가게 되면서 사용을 못하게 되었고 이십사 인치 모니터로 한동안 계속 사용을 했었는데요. 사실 이십사 인치는 좀 너무 답답하긴 했습니다. 한 삼 개월 동안 적응을 해보려고 노력은 했으나 영상 편집이나 그 외의 작업들을 하는데 너무 효율성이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델의 유 사공이오 큐더블유 모델을 구매하려고 하던 참에 엘지에서 아마 같은 패널로 생각이 됩니다만 이 모니터를 출시하는 바람에 바로 딱 구매를 했습니다. 모델명은 사공유 구구공 에이더블유이고요. 화이트 색상에 파이브 케이, 투 케이 해상도, 썬더볼트 파이브 포트를 두 개까지 탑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C타입 포트가 네 개 있고요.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일 포트 두 개, 디피 이 점 일 포트 한 개, 랜 포트 한 개, 삼 점 오 오디오 잭 한 개 이렇게 있습니다. 추가로 모니터 아래쪽에 유에스비 에이 포트 두 개와 C 포트 한 개가 더 있기 때문에 이 정도면 허브를 탑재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 이 모니터를 구매한 것이기도 하고요. 썬더볼트 독을 따로 구매하게 된다면 그만큼의 공간을 내주어야 하기 때문에 그게 싫어서 이렇게 일체형으로 된 모델을 고르게 되었습니다. 사실 저의 눈이 전문가의 눈은 아니기 때문에 패널의 색상에서 정확성이나 색의 온도는 매우 좋아 보였는데요. 이 제품의 상세 페이지에 나온 스펙으로는 디씨아이 피쓰리 구십구 퍼센트, 명암비 이천 대 일, 응답 속도는 오 밀리세컨드입니다. 주사율은 백이십 헤르츠고요. 게임용으로 구매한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화질만 좋으면 충분했습니다. 또 다른 이유는 바로 벽돌 어댑터가 없기 때문입니다. 파워가 모니터 안에 내장이 돼 있다는 뜻이죠. 선정리를 하다 보면 어댑터 때문에 어려움을 겪는 상황이 발생하는데요. 이렇게 파워가 내장된 모니터의 경우는 전원 케이블만 꽂으면 되기 때문에 선정리 면에서 훨씬 쉬워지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 모니터는 카멜의 초고중량 모니터암 아이엠에이 투 피엘에 거치가 되어 있습니다. 폴타입의 모니터암을 선택한 이유는 전면에서 봤을 때 모니터암이 이렇게 대각선으로 보이는 것이 마음에 들지 않았기 때문인데요. 최대한 수직 수평을 이루는 선들로 제품을 배치하고 싶었습니다. 모니터 위에는 벤큐 스크린바 헤일로 투가 거치되어 있고요. 화이트 모델이 나온 것은 아니고 하얀색 시트지를 붙였습니다. 눈에 덜 띄게 하려고 붙였는데 자세히 보시면 엉망진창으로 붙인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 모니터 조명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상단에 이 영상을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본체는 제가 그렇게 원하던 맥미니 엠 포입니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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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 고민한 끝에 구매를 하게 되었고요. 맥미니를 베사 브라켓을 사용해서 모니터의 뒤쪽에 고정을 해두었습니다. 이렇게 예쁜 제품을 왜 숨겨놓냐 하신다면 그냥 책상 위에서 보기 싫었을 뿐입니다. 썬더볼트를 통해 모니터에 출력을 하고 있고요. 제가 구매한 사양은 삼십이 기가 메모리에 이백오십육 기가 에스에스디고요. 에스에스디는 알리에서 이 테라바이트짜리 구매해서 교체를 해주었습니다. 아직까지는 크게 문제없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윈도우를 사용하다가 맥으로 오게 된 이유는 요즘 게임을 플레이하는 횟수가 현저하게 줄어들었고 하게 되더라도 빡겜을 하지 않기 때문에 오로지 작업을 위해 환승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작업하는데 훨씬 집중이 잘 되고 효율 또한 올랐습니다. 맥미니의 전원은 웬만하면 항상 켜두는 상태인데요. 잠자기 모드에서 깨어나게 하려면 매번 비밀번호를 눌러줘야 하는 번거로운 행동이 필요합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유튜브를 찾아본 결과 터치 아이디 키보드에 터치 센서를 따로 떼어내서 장착하는 방법이 있었는데요. 그래서 당근에서 터치 아이디 키보드를 구매하여 이렇게 분리하고 쓰리디 모델링 데이터를 이용해서 출력을 한 후에 손이 닿기 편한 위치에 붙여주었습니다. 이러면 잠금 해제를 아주 손쉽게 해줄 수가 있죠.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그리고 혹시나 전원을 껐다 켜야 하는 경우를 대비하여 헤이홈의 스마트 푸시봇을 사용해서 전원 버튼을 원격으로 누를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전원 버튼을 직접 눌러본 게 에스에스디를 교체할 때 빼고는 딱히 없네요. 그리고 책상 위에는 책상 사이즈에 맞게 카이젠스에서 데스크 매트를 주문 제작하여 가죽 소재로 깔아두었습니다. 이전에는 게임까지 고려해서 마우스 패드를 선택하는데 제약이 많았지만 작업을 위주로 데스크 setup을 하게 되면서 훨씬 선택의 폭이 넓어져 너무 좋았습니다. 색감은 살짝 아이보리 톤이 들어가 있어서 조금 아쉽지만 아직까지 대안이 없던 것 같았습니다. 키보드는 로지텍의 엠엑스 키스 미니 포 맥을 선택하였고요. 실제로 회사에서 엠엑스 키스 S 풀배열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너무 만족하며 사용하고 있어서 이 키보드를 선택했습니다. 매직 키보드 터치 아이디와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아무래도 키감 차이가 꽤 나다 보니 장시간 사용을 고려해서 엠엑스 키스 미니로 골랐습니다. 마우스는 키크론의 엠 파이브 팔 케이입니다. 그 전에는 작업용 마우스의 정석 mx master three S를 사용했었는데 무게가 너무 무겁고 휠 튕김 현상이 발생하면서 불편함을 감수하며 사용을 했었는데요. 제 손이 다른 남성분들에 비해 작은 편이라 마스터 쓰리 에스를 사용하면서 손에 힘이 정말 많이 들어갔었습니다. 또한 사무실에서는 엠엑스 버티컬을 메인으로 사용하고 있는데 버티컬에 적응이 너무 많이 돼버려서 오히려 일반 마우스를 사용하게 되면 어색한 느낌을 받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버티컬 마우스들 중에 휠이 두 개 달린 모델을 찾던 중에 키크론의 엠 파이브 모델을 알게 되었고 지금은 이 마우스를 작업용 메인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사용해보세요. 정말 가볍고 손목이 매우 편합니다. 키보드와 마우스가 무선이라 가끔 충전을 해줘야 하는데요. 충전선은 이렇게 모니터 뒷면에 릴 케이블을 달아서 필요할 때마다 충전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알리에서 구매를 했고요. 아직 사용한 지 삼 개월밖에 되지 않아서 내구성을 판단하기는 조금 이른 것 같아요. 충전은 잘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책상 가운데 보이는 이 제품은 맥세이프 충전기입니다. 맥세이프 충전기를 찾던 중 애플 사이트에서 찾았고요. 충전기의 역할을 하면서 조명의 역할도 하기 때문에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기울기도 조절할 수 있고요. 조명의 온도와 밝기 또한 조절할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아이폰만 충전하면 되기 때문에 이 모델을 선택을 했습니다. 책상 위에 이 까만 동그라미는 헤일로 투의 무선 컨트롤러인데요. 지금의 책상 위에 올려놓자니 이 까만 덩어리가 너무 눈에 띄는 상황이라 상판에 구멍을 뚫어 매립했습니다. 쓰리디 모델링으로 컨트롤러의 사이즈 맞게 제작을 한 후 상판의 구멍에 걸쳐질 수 있게 만든 다음 컨트롤러를 쏙 넣으면 되는데요.
충전이 필요할 땐 이렇게 꺼내서 충전해주면 됩니다. 자리에 앉아서 충분히 조명을 컨트롤할 수 있기 때문에 꽤 만족하며 사용하고 있고요. 상판에 상처나는 것이 두려우시다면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스피커는 맥미니나 모니터의 내장 스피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음질에 크게 민감한 편이 아니라서 다행이라는 생각이 드는 부분인데요. 저도 이전에는 스피커를 따로 구성해서 사용을 했었는데 스피커 자체를 사용하는 빈도가 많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필요성을 못 느끼게 되었고요. 하지만 영상 편집을 할 때는 따로 헤드셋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예전부터 사용하던 오디오 테크니카의 에이티에이치 엠 오십 엑스 화이트 모델입니다. 꽤 오래 사용하고 있고 헤드 커버와 귀를 덮는 쿠션이 오염되면 따로 그 부품만 사서 교체해주고 있습니다. 마이크는 디제이아이 마이크 쓰리 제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전에는 슈어의 엠브이 세븐과 스칼렛 오디오 인터페이스를 통해 음성을 녹음했는데요. 점점 가면 갈수록 마이크암에 달려있는 마이크의 모습조차 눈에 거슬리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녹음을 할 때만 사용하는데 항상 눈에 보일 필요가 있을까 해서 무선 마이크로 전환을 했고요. 뭐 다른 브이로그나 유튜브 방송에서 이런 종류의 마이크를 많이 사용하는 것을 보고 결정을 하게 되었고요. 현재 이 목소리 또한 이 마이크로 녹음을 한 소리입니다. 디제이아이 마이크 쓰리 제품은 책상 아래 서랍에 보관하고 있다가 필요할 때 꺼내서 쓰고 있어요. 선정리는 크게 정성을 들여서 한 부분은 없고 그냥 보이는 부분만 어느 정도 해주고 나머지는 이 선정리 트레이 부분에 우겨 넣었습니다. 멀티탭은 일반 멀티탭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요즘은 마트에서 파는 멀티탭도 기본적인 성능과 안정성은 받쳐주기 때문에 큰 무리 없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차피 숨겨둘 멀티탭, 이쁘고 비싼 제품을 살 필요가 있을까요? 자, 이렇게 별거 없는 데스크 셋업을 정말 장황하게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이전에 데스크 셋업에서 제거된 부분이 많습니다. 하나의 목적만을 두고 셋업을 하게 되니 이렇게 미니멀하게 셋업이 가능했습니다. 액자, 오브제, 사용하지 않는 제품들을 제외하고 나니 이러한 모습이 되었는데요. 발받침대도 높이만 맞는 의자와 책상, 바른 자세가 습관이 된다면 필요하지 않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물론 의자를 기울여 발을 올리고 컨텐츠를 감상하는 용도로는 좋겠지만 저는 그럴 일이 없기 때문에 제외했고요. 제품들이 많이 줄어드니 선정리도 굉장히 간편했습니다. 이전에는 왜 그렇게 욕심을 내고 모든 제품을 손에 넣어야 했었는지 지금에 와서 돌아보니 조금 부끄럽기도 하네요. 보여주기식 데스크 setup이 아닌 오로지 저의 패턴과 취향에 맞는 setup을 하고 나니 마음도 굉장히 편해지고 홀가분해진 느낌입니다. 물론 앞으로 또 어떤 취향이 저에게 스며들지는 모르는 일이긴 하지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한동안은 이 상태를 꽤 오래 유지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미니멀을 좋아하는 데테였고요. 그럼 안녕!